5월 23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해드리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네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람을 차별하고 멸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하물며 노예 제도가 있었던 고대 세계에서는 인권이 무시되는 일이 비일비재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구체적인 규례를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누군가 빚 때문에 종이 되었을 경우에는 6년간 주인을 섬기고 일곱째 해에는 자유를 얻게 하라고 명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종을 일곱째 해에 내보낼 때 빈손으로 보내지 말고 양과 곡식과 포도주 등을 후히 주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은 면제년에 종에게 후히 주어 내보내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또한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소유를 늘리는 데 많은 관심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종을 내보낼 때 후히 주라는 말씀은 선뜻 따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약속하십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계시하셨습니다. 우리 큐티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큐티 가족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이웃을 마음껏 사랑하고 성도를 마음껏 사랑하는 복된 주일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십시오.